안녕하세요, 다벨입니다. 오늘은 시청자랑 같이 한번 게임을 돌려볼 건데, 저랑 하고 싶으면 같이 하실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우리 클 오세요. 오, 야, 잘하시는데? 나이스. 아, 잠깐만.
아, 내 눈!
야, 이거 일단은 궁 좀 채워야 할 것 같다. 궁 없으면 이거 못 버티거든요, 쌤. 나이스. 이제 버티면 되거든. 이겼다. 캐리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겼죠? 음, 다음은 진짜 무난하게 한번 니타 해볼게요. 니타는 컨텐츠에 써본 적이 없는데. 응? 가, 가본다고요?